자, 137페이지를 볼게요. 자, 137페이지 1041번을 보자. 자, 일단 등비수열에 대한 기본적인 문제들 좀 풀어줄게요. 자, 거기 위에 일반항을 한번 다시 한번 써놓을게. 자, 등비수열의 일반항 AN은 A1 곱하기 R의 n-1 제곱이다. 자, 얘를 외우고 있어야 돼. 자, 그럼 밑에 등비수열의 줄쳐요. 등비수열. 네 번째 항은 마이너스 8. 그 다음 일곱 번째 항은 64. 자, 이렇게 돼 있네. AN을 구하래. 자, 여기에서 자, 위에 걸 이용할게요. 그 대신 여기서 이제 지수를 좀 잘해야 돼. 지수. A1 곱하기 R의 몇째 세제곱이 마이너스 8이고, 그 다음 얘는 A1 곱하기 R의 6제곱이 64다. 자, 이렇게 되지. 얘를 밑에다 쓸까? 밑에다 쓰면 얘가 좀 더 깔끔하겠다. 얘를 밑에다 쓸게요. 자, A1 곱하기 R의 몇 제곱? 세제곱이 마이너스 8이야. 둘을 어떻게 할까요? 둘을 나누어 줄게요. 응? 이게 몇 제곱 되는 거야? 여기는 세제곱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8이지. 그래서 곱해주니 마이너스 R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8. R은 몇이니? R은 마이너스 2다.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그 다음 얘를 여기에다 넣어주면 A1은 A1 곱하기 마이너스 8은 마이너스 8. A1은 몇이니? 그래서 A1은 1이다. 자, 이렇게 나오겠지. 정답은 몇이니? 그래서 AN은 A1 1 곱하기 마이너스 2의 n 마이너스 1제곱 마이너스 2의 n 마이너스 1제곱이다. 자, 이렇게 일반항을 나타내 줄 수가 있어요. 자, 1045를 볼게요. 1045, 1045는 대입만 잘한 다음에 계산만 잘하면 돼. 여기도 어떻게 보면 지수야. 그러니까 1단원을 좀 잘해야 돼요. 자, 그 다음. 자, 공비가 양수래요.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이 있대. 자, 근데 A3이 8. 세 번째 항이 8, 그 다음 일곱 번째 항이 2분의 1이에요. 자, 그랬을 때 16분의 1은 제 몇 항인지 구하시오 라고 그랬는데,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얘를 먼저 쓸게요. AR의 6제곱은 2분의 1이고요. 여기는 AR의 제곱은 8이에요. 자, 이렇게 나눌게요. 나누면 몇이니? R 4제곱은 몇이니? 16분의 1이 되는 거지. 응? R은 몇? 양수라고 했으니까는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4분의 1 A니까는 A는 4, 8에 30이다. 자, 이렇게 되겠네. A1은. 그치? A1. 자, AN은 어떻게 돼요? A1 32 곱하기 2분의 1에 n-1. 얘가 몇이 된다? 16분의 1이 되는 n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2분의 1에 n-1제곱은 얘 몇이니? 2는 4, 4, 2, 8, 8, 2, 16. 4제곱, 5제곱, 9제곱이네요. 그래서 2분의 1에 9제곱이래. n-1은 9, n은 10번째 항이다. 자, 이렇게 구해주시면 될 거예요. 자, 넘겨볼게. 자, 1050번을 봅시다. 1050번. 뭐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들이 나와 있는데, 1050번을 보면 첫째 항이 81이고요. 그 다음 네 번째 항이 3이래. 자, 그랬을 때 등비수열 처음으로 2분의 1보다 작아진 항은 제 몇 항이냐 물어봤네. 등비수열이에요. 등비수열. 중요한 건 너희가 이걸 잘 봐야 돼. 무슨 수열을 이야기하는지. 어떤 친구는 등비수열 물어보는데 등차수열을 푸는 문제 푸는 친구들도 있어요. 시험장에서. 그러지 마세요. 지문을 잘 읽으세요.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AR에 A1R의 세제곱이 3이야. 그래서 얘를 여기 대입하면 81 곱하기 몇? R의 세제곱은 3. 그러면 A1은 몇이니? 81분의 3. 그래서 27분의 1이겠죠. R의 세제곱이. R은 몇 나오니? R은 3분의 1이다. 자, 이렇게 구해줄 수 있고요. 3분의 1이 됐으면은 A1 여기 나와 있죠. 자, 그랬을 때 누가? 아, 처음으로 2분의 1보다 작아진다고 했으니까 일반항이겠네. 일반항 A1 81 곱하기 3분의 1에 n-1이 처음으로 2분의 1보다 작아질 때 n의 값을 구하래. 그치? 자, 곱해보자. 곱하면 몇이니? 3분의 1에 n-1이 몇이니?
2 곱하기 몇? 2 곱하기 81은 3의 몇 제곱이야? 81은 3, 4, 9, 3, 7, 80. 3의 4제곱이네요. 3의 4제곱분의 1이네요. 그치? 역수하면 어떻게? 역수하면은 등호가 양수기 때문에 등호가 바뀌어요. 2 곱하기 3의 4제곱이겠죠. 아, 얘는 그냥 이렇게 써놓으면 낫겠는데 몇이라고 할까요? 81 곱하기 2면은 2, 8, 16, 162가 되겠지. 그치? 3의 몇 제곱이 162보다 커지니? 3, 3은 9, 27, 81, 244, 5제곱이네요. 5제곱. 얘가 5가 됐을 때 처음으로 165보다 커진다고요. 162보다. 그래서 n-1이 5일 때니까 n이 몇일 때? 6일 때를 이야기한다라는 거지. 그치? 6일 때. n이 6일 때. 제 여섯 번째 항이 되겠네. 자, 1503을 볼게. 1503. 야, 1053. 자, 별표 하세요. 별표. 별표를 할게요. 자, 15 1053. 자, 2하고 2048 사이에 4개의 항이 있대요. 2, A1, A2, A3, A4, 그 다음에 몇? 2048이요. 2048. 자, 이렇게 되어 있네. 자, 그래서 이것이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룰 때라고 했네요. 등비수열. 그럼 얘가 첫째 항이고, 근데 얘가 A가 둘째 항이니까 쌤 전에 뭐라고 했었니? 등차에서 얘를 B1이라고 하라고 그랬었지. 얘를 몇이니? B6이라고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B6은 B1 곱하기 R의 몇 제곱? 6-1이니까 5제곱이죠. 얘가 2048이야. 그래서 약분하면 1024. 그치? 1024는 얘는 R의 5제곱은 얘는 4, 2의 10제곱이니까는 4의 5제곱일 거예요. 그래서 R은 몇이다? 4가 될 거예요. 됐니? 자, 그래서 누구랑 누구를 구하는 거야? 4가 곱해지는 거니까 여기 4 곱해지면 몇이니? 8 구하세요. 4가 곱해지면 얘가 8이에요. 8. 얘는 32. 얘는 몇이니? 4 곱하면 4, 32, 4, 2, 8, 128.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너희가 구하는 건 A1 플러스 A3. A1 플러스 A3니까 얘랑 얘를 더하면 8하고 118, 136이 되겠죠. 자, 이렇게 값을 구해주시면 돼요. 136이다. 4번이 정답이겠네. 자, 1056을 볼게요. 1056. 1056은 이게 줄치세요. ABC가 등비수열을 이루면 가운데 거의 제곱이 양쪽 거랑 곱한 거랑 같아요. 그래서 B제곱은 AC다. 자, 줄 쳐놓으세요. 자, X 플러스 3, 그 다음 4x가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합시다. 등비수열. 그럼 가운데 거의 몇 배? 가운데 거의 뭐가? 가운데 거의 제곱이 양쪽 거 곱한 거하고 같게 나와요. 그럼 x제곱에 넘기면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는 0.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은 0. 자, 이렇게 나오겠네. 맞나? 마이너스 9구나. 여기가 마이너스 9. 그럼 x 빼기 3에 x 플러스 1이 0이니까 x 몇하고 몇이다? 3하고 마이너스 1이다. 자, 이렇게 나타내주면 되는데 누구라 그랬니? 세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x는 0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얘는 안 되고 얘가 정답이겠지. 자, 넘어가 볼게요. 자, 1061을 봅시다. 1062. 자, 1061 보는데 거기 위에 줄치자. 세 수가 등비수열을 이루면 이렇게 놓으세요. A, 그 다음 뭐니? AR, AR 제곱. 내수면은 AR 세제곱까지, AR 세제곱까지 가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등비수열은 세 수의 합이 몇이라고 해서 합. 얘하고 얘하고 얘 합이 몇? 3이고요. 곱은 다 곱하면 어떻게 돼요? A, AR, AR 제곱. 얘는 몇이다? 얘는 마이너스 8이다. 자, 이렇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니? AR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8이니까 AR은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얘는 뭘로 묶어요? A로 묶어주면 1, R, R 제곱은 3이다. 자, 이렇게 돼요. R 제곱. 계산할 때 뭐 이렇게 나누어도 되는데 그냥 나눌까? 자, 나눌게요. 자, 여기 AR 마이너스 2. 그럼 이거 없어져. 곱해주면 뭐가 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R, 2R 제곱은 3R이다. 이렇게. 그래서 2R 제곱 플러스 5R 플러스 2는 0. 그래서 2, 1, 1, 2 이렇게. R은 몇이다? 마이너스 2분의 1과 마이너스 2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는 거지. 두 개가 나오는데 너마저 똑같이 나와요. 어?
가장 큰 수를 뭐라고 그랬죠? 그러면 누구야? 얘 같은 경우에 R이 마이너스 2일 때라고 그랬죠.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A가 몇이야? A가 4고요. 마이너스 2면 A가 몇이야? A가 1이에요. 하나는 작아지고 커지는 거야. 응? 큰 수에서 작아지고 작은 수에서 커지고 이렇게 절대값이. 자, 그러면 한번 넣어볼까? 여기가 4일 땐 몇이에요? 4. 얘 같은 경우에는요 4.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면 마이너스 2, 1. 자, 이렇게 해서 가장 큰 수는 4겠죠. 얘도 마찬가지야. 첫째 항이 1. 자, 마이너스 2 곱하면 그 다음 마이너스 곱하면 4. 뭐 똑같죠. 어차피 정답은 4인 거예요. 큰 수는. 자, 넘겨서. 자, 1065를 볼게요. 1065. 1065. 자, 이거. 자, 넓이가 256이래. 자, 이렇게 정사각형의 4등분을 했대요. 근데 전체 넓이가 256이에요. 자, 전 모양에서 종이가 있다. 1회의 시행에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변의 중점을 이은 다음에 중앙의 정사각형을 오려내는 거지. 오려내면 2회의 시행에서는 1회의 시행에서 남은 3개의 정사각형에서 각각의 뭐라고 했어요? 각변의 중점을 이은 다음 또 요 가운데를 오려내는 거 또 오려내는 거네. 그치? 오려낸대. 그래서 이와 같이 시행해서 남은 종이의 넓이에요. 처음 시행해서 몇이니? 256에서 얼마큼이 남아요? 4분의 3만큼이 남는 거죠. 첫 번째 시행이. 두 번째 시행에서 어떻게 돼요? 얘들이겠죠. 그래서 여기가 없어지고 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쌤 여기만 볼게요. 남은 게 원래 256 곱하기 4분의 3이었어. 근데 여기에서 몇 분의 몇을 차지하는 거니? 얘가 3분의 1을 차지하는 거지. 거기에 몇 분의 몇이니? 4분의 3이에요. 칠한 게. 근데 이런 게 몇 개 있어요? 3개가 있지. 그럼 이렇게 없애주면 얘는 256 곱하기 4분의 3의 제곱이 된다.
네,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내려오면 당연히 S 몇 번째? 다섯 번째라고 그랬나? 오, 다섯 번째는 당연히 256 곱하기 4분의 3의 5제곱이다. 자, 이렇게 나타내 줄 수가 있겠죠. 됐죠? 그냥 계산하면 4분의 몇 나와? 4분의 위에 243 나와요. 계산해보면 자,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죠. 자, 넘어갈게요. 자, 옆에 이제 합을 봅시다. 합. 자, 합을 좀 써놓을게요. 쌤이 또. R이 1일 때가 있고요. R이 1이 아닐 때가 있어. 1일 때 SN은 AN이고요. NA, NA라고 할게요. SN은 두 개가 있어. 1-R분의 A에 자, 이렇게 있고, 아니면 R-1분의 A에 자, 이렇게 있겠죠. 그렇죠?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공비가 양수래. 10 몇 번이죠? 1069. 공비가 양수래요. 양수인 등비수열에서 A2가 10, A4가 40. 자, 그랬을 때 몇 번째 항까지? 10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래요. 는 첫째 항과 공비만 구해주면 되죠. 자, 뭐 얘부터 쓸게요. A1R의 세제곱이 40, A1R이 10. 자, 나누자. 나누면 없어져요. 4가 되고 2가 되면 R제곱은 4, R은 2가 되죠. R이 2면은 A1은 5예요. 그래서 S의 S10은 2-1분의 5의 2의 10제곱 마이너스 1이다. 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쵸? 5 곱하기 1024, 1023이에요. 그래서 5, 3, 15, 5, 20, 5. 그래서 5, 1, 1, 5가 나오겠네요. 자, 정답은 5, 1, 1, 5예요. 자, 오른쪽 넘어갈게요.
유형 9를 보면 유형 9 위에 SN은 R 빼기 1분의 A의 R의 N제곱 빼기 1이 있고요. S2n은 R 빼기 1분의 A의 R의 2n제곱 빼기 1이면 R의 2n제곱 빼기 1 합차가 돼서 R의 n제곱 플러스 1, R의 n제곱 마이너스 1 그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쵸? 저기 네모 치세요. SN, SEN 위에 SN 따로 쓰진 않을게요. 합차니까. 자, 1074를 봅시다. 1074는 첫째 항부터 제3항까지 합 S3가 14고요. 그 다음에 몇 번? 자, 여섯 번째 항까지가 126이래요. 그랬을 때 등비수열의 몇 번째 항? 다섯 번째 항을 구하래요. 자, 얘를 먼저 쓸게요. 자, 1-R분의 A의 1-R의 6제곱이 126이고요. 얘 쓸게요. 1-R분의 A의 1-R의 세제곱이 14예요. 자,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얘가 무슨 차가 되는 건 얘가. 근데 얘가 합차가 되죠. 왜? 1-R의 세제곱의 제곱이죠. 얘는 1-R의 세제곱 1 플러스 R의 세제곱이 돼요. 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지. 그럼 얘는 1-R분의 A의 1-R의 세제곱 1 플러스 R의 세제곱이에요. 얘가 몇이다? 126이 되는 거지. 그럼 얘가 몇이야? 얘가 14예요. 나눠주면 몇이니? 1 플러스 R의 세제곱은 8, 9, 4, 9, 36, 9네요. 9. R 세제곱은 8, R은 자 2가 되겠죠. 그쵸? 2니까 얘를 여기 넣어볼게요. 1 빼기 2, 1 마이너스 2분의 A의 1 마이너스 8이 14. 그래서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7, 7A가 14니까 A는 2가 되겠지. 그래서 너희가 구하는 건 A1은 2죠? A1. A1이라고도 하고 그냥 A라고도 해요. 저부터 A1이라고 써도 되는데, 자, 이거 쓸게요. 그럼 얘는 A1 2 곱하기 2의 n-1제곱 2의 n제곱. 5죠? 5. 5 빼기 1 4죠. 그래서 정답은 5제곱이다. 5제곱 몇? 32? 32다. 이렇게 보여주시면 돼요. 자, 넘겨볼게. 넘겨서 1078을 볼게요. 1078. 쌤이 이걸 안 지우는 이유가 쌤이 풀어볼 때 이걸 자꾸 보라는 거예요. 보면서 뭐 하라는 거지? 외우라는 거야. 어? 잘 모르. 등비 나가면 등차 다 까먹어요 또. 어? 나중에 등차 나가면 등비 또 생각 안 난다고 그러고.
왜 까먹는다? 많이 안 푸니까, 많이 안 쓰니까 까먹는 거야. 많이 써봐, 안 까먹어. 많이 안 하니까 기억이 안 나는 거야, 너희가. 자, SN이 4의 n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4래. 근데 A1, A4 얘를 구하래요. 자, 얘는요, A1은 몇이니? A1은 S1이 A1이에요. 그래서 1 넣으면 4의 제곱 마이너스 4, 12가 되겠지. 근데 A4는 S4에서 S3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어? S4는 몇이니? 4의 5제곱 마이너스 4에서 4의 4제곱 마이너스 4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됐니? 얘는 2의 10제곱 1024고요. 얘는 2의 8제곱이니까 256일 거예요. 됐나? 됐어요? 자, 계산하면 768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얘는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12에서 768을 더해주면 돼요. 780이다. 자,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정답 몇 번? 정답은 5번이다. 자, 1082번을 볼게요. 매년 초에 적립, 매년 말에 적립이 있어. 원리합계. 매년 적립해 나가는데 초에 적립하면 말에 이자가 붙고요. 말에 적립하면은 그 다음 달 말에 이자가 붙는 거야. 어? 이해돼요? 그러면 자, 거기 줄치세. 저 매년 초에 적립하면 SN은 R분의 A 가로 1-R 가로 1 플러스 R 가로 1 플러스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이고요. 매년 말에 적립하면 처음에 이자가 안 붙어요. 그래서 R분의 A의 가로 1 플러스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이다. 자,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자, 거기 네모 쳐놓으시고요. 여기 써놓진 않을게요. 자, 1082번을 볼게요. 자, 태연이네 부모님이 노후 생활을 위해 매년 말 얼마를 적립한다고요? 매년 말이 중요한 거예요. 그 첫 번째 말에 넣었을 때는 이자가 안 붙어요. 음? 자, 200만 원이에요. 그래서 연 이율 R이 4%면은 0.04죠. 100분의 4니까 1년마다 복리로 계산할 때 몇 년? 10년째 말일 때 원리 합계면은 총 금액을 얘기하는 거야. 단 1.04의 10제곱은 1.48이에요.
자, 얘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S10은 R분의 기말불이니까 매년 말에 적립하는가 A의 몇이니? 1 마이 1 플러스 R의 몇 제곱? N제곱 마이너스 10제곱 마이너스 1이겠지. 여기 넣어주면 돼요. 0.04분의 위에 200에 1 플러스 0.03이 1.04 10제곱 마이너스 1이 돼요. 그렇죠? 얘가 몇이에요? 얘가 1.48이에요. 자, 계산하면 0.04분의 200 곱하기 1.48이겠죠. 100, 100 곱하면은 분자분모에 400분의 200 곱하기 148. 그래서 4, 50 곱하기 148이에요. 자, 50 곱하기 148은 몇 나온다? 2400이 나오네요. 됐나요? 맞나? 4, 5, 20, 148. 아, 1.4, 0.48이구나, 여기다. 잘못 썼네요. 0.48, 48이네요. 쏘리. 자, 이렇게. 그래서 4, 8, 5, 8에 40, 4, 5, 4, 20. 맞네요. 순간 쌤이 계산해보니까 안 나오네. 그치? 깜짝 놀랐네. 자, 여기까지가 일단 거기 등비수열의 기본적인 문제들이고, 다음에 쌤이 심한 문제까지는 좀 또 풀어줄 수 있게, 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